원분양가에서 9,400을 내렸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추가 할인까지 들어갔어요. 그래서 금액적으로 청라에서는 가장 저렴한 신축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청라시 국제도시 앞에 나와봤습니다. 호수공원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정원도 꾸며져 있어서 이쪽부터 오프닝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호재가 매우 많은 지역이죠. 청라하면 7호선 시티타워 역을 왼편에 펜스 쳐져 있는데 공사 중입니다. 그래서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하철역도 매우 가까운 집이니까 한번 서둘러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2호선도 예정이 되어 있고 9호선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철역 예정이 매우 많이 되어 있어서 호재가 많다 안내드리는데, 그뿐 아니라 GTX-D2까지도 예정이 되어 있고요. 호재 사항을 좀 더 말씀드리면 스타필드가 예정되어 있고요. 의료복합단지, 하나금융타운, 롯데타워보다 100m 낮은 시티타워, 아까 지하철역이 시티타워역이라 했죠? 여기에 시티타워가 호수공원 중앙에 생길 예정입니다. 롯데타워보다 100m밖에 안 낮기 때문에 매우 초고층의 랜드마크가 될 그런 건축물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종대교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인천공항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제3연륙교도 할 예정입니다. 해서 좀 더의 공항으로의 이동도 편리해지고 고속도로 IC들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추후에 가치 상승에 매우 기대가 되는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현재 다니는 지하철로는요, 공항철도 청라국제도시역이 이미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이시는 이런 대형 호수공원이 집 앞에 있기 때문에 힐링하시기 매우 좋은 위치이다 정리드리고, 정돈된 신도시의 인프라가 인상적입니다. 해서 생활 인프라 또한 매우 잘 잡혀져 있고요. 커넬웨이나 뭐 코스트코 이런 부분도 잘 되어 있어서 거주하시기 매우 쾌적한 환경을 자랑합니다. 오늘 보시는 집의 가장 중요한 점은요, 일단 원분양가에서 9,400 다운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추가 지원 혜택까지 있어요. 이 금액까지 하면 여기서 최저가 신축이기 때문에 가성비 있는 집을 청라에서 신축으로 찾는다 하시면 꼭 한번 비교해 보셔야 되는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거기다가 입주금 또한 1억 1천인데요. 1억 1천인데 지금 규제가 계속 들어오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억 1천입니다. 해서 진입장벽 낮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아까 추가 지원 혜택이 있다 했잖아요. 지원 혜택이 작지가 않아요. 풀옵션이나 이런 부분도 있지만 그 풀옵션 말고도 지원 혜택이 매우 크게 되어 있어서 입주금이 낮춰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거의 1억 1천의 반만 있으셔도 가능하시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매우 낮은 신축이니까 내가 입주금이 적거나 입주금을 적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 서둘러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촬영한 세대는요, 판상형 구조 포베이를 촬영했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 2개에 드레스룸 공간까지 나오기 때문에 옷 수납하시기도 좋고요.
붙박이장 옵션이 있어요. 그 옵션이 화장실 바로 옆에 있거든요. 해서 화장실 용품들 수납하시기도 매우 좋다 안내드리고, 안방 욕실에 확실한 샤워 공간까지도 되어 있고, 거실은 4m나 나오는 광폭 거실에 중간방이 10자가 넘습니다. 해서 방들 사이즈도 괜찮고요. 안방은 16자 반으로 매우 공간감이 좋은 게 특징입니다. 주차 공간 또한 매우 인상적인데요. 양방향 지하 주차장으로 관리가 매우 잘 되고 있고요. 세대당 한 대 이상씩 주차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주차 스트레스도 따로 없는 집입니다. 오늘 보시는 집 9,400 다운에 추가 지원 혜택 매우 크게 있습니다. 그래서 꼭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옵션도 세탁기 건조기 빼고 풀 옵션으로 옵션 사항 하나 정리해드리면요. 에어컨과 공기 순환기, 냉장고, 김치냉장고, 광파 오븐 시스템 장, 각방 온도 조절기, 손끼임 방지 시공, 지역난방 시스템, 신식이죠. 중앙난방이 아니라 지역난방이에요. 신식 냉난방 구조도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이제 내부 공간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내부 공간 들어와 보셨고요. 지금 전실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왼쪽에 신발장 6칸 되어 있고요. 가운데에 허리 선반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쓰시는 물건 보관하시기 좋습니다. 아래쪽은 하브디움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면은 미끄럼 방지 타일과 줄눈 시공 들어가 있고, 오른쪽 벽면에 실크 벽지, 일괄 소등 스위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샴페인 골드톤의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고요. 중문 열고 내부로 들어가면요. 오늘 보시는 집 포베이 구조로 허브로가 많이 없이 선호하는 구조입니다. 해서 이런 점이 장점인데, 구조가 타워형도 있고 그리고 판상형 포베이 구조 이렇게도 있으니까 뭐 인테리어가 마음에 드시거나 옵션 사항이 마음에 드신다면 집 한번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천장에 보시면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감 높여놨고, 왼쪽 벽면은 대형 타일, 오른쪽 벽면은 이렇게 실크 벽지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보시는 집 IoT 시스템 매우 잘 되어 있는데요. 각방 온도 조절기까지 되어 있으니까 가스비 절약하시기 좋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이 가운데 있어서 좋고요. 앞쪽에 이렇게 막힘없이 뚫려 있고요. 반대쪽 보시면 이렇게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에 주방이 나옵니다. 무릎 공간 되어 있고, 오른쪽 공간에 이렇게 수납하실 수납 공간도 잘 만들어 놨습니다. 무릎 공간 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으로 쓰시기 손색이 없으시고요. 지금 주방 왼편으로 베란다가 보이죠? 해서 이런 장점까지도 있는 집이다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납하시기가 좋아요. 냉장고하고 김치냉장고 보이고 있는데요. 요거 옵션입니다. 오늘 집 옵션 사항도 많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앞쪽에 보이는 이 광파 오븐 옵션이고요. 오른쪽에는 밥솥 수납하실 공간 만들어 놨습니다.
왼편에 와이드한 싱크 볼 들어가 있어서 설거지 하시기 좋고요. 앞쪽에 쿡탑은 하이라이트와 인덕션이 같이 되는 하이브리드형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방 옆 베란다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시스템장이 짜져 있습니다. 세탁기는 배치가 수도가 없어서 어렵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시스템장도 옵션입니다. 해서 수납 공간이 매우 많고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확실하게 구분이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주방 이용도 가능하십니다. 저희 메인 욕실 가시는 길에 붙박이장 하나 설치되어 있거든요. 욕실에 용품들이 많잖아요. 앞쪽에 안쪽에 있는 그 수납장으로 모자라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붙박이장도 짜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샤워 용품이나 화장실 용품들 수납하시기도 좋다 안내 드리고요. 지금 샤워 파티션 확실하게 설치되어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해서 샤워 공간 확실하게 확보되고 대형 거울 슬라이딩 장, 젠다이, 세면대, 변기까지 들어와 있고요. 공간감이 세로 길이가 좀 길어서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 첫 번째 방 가실 건데요. 가시는 길에 보시면 이렇게 손끼임 방지 시공도 해놔서요. 좀 더 자녀 있으신 분들 안전하게 거주 가능하시고요. 첫 번째 방은 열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공간감이 매우 괜찮은 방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편에 베란다 위치해 있습니다. 베란다 앞쪽 공간도 거실과 같은 방향 포베이로 막힘없이 뚫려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수전되어 있고 아래쪽 공간감 보시면 이 정도 나옵니다. 해서 공간을 활용하기가 좋고요. 안쪽에 보시면 각방 온도 조절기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공기순환기를 제가 깜빡했네요. 천장 쪽에 보시면 이 거실 쪽에는 공기순환기가 없었잖아요. 천장에 이렇게 대형 공기순환기가 들어와 있어서 방이나 거실 창을 열지 않고 공기를 순환시킬 수 있다, 환기를 시키실 수 있다, 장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 오늘 집의 가장 작은 방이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 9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괜찮은 사이즈의 방이다 정리드리고요. 여기에도 각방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에 지역 난방 시스템을 채택을 했기 때문에요. 집 내부에 보일러가 없이 가능합니다. 중앙난방이랑 많이 틀린 거예요. 요즘 신식 방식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방인 안방인데요. 안방의 경우 16자 반이 나옵니다. 매우 큰 방을 자랑하고요. 천장에 보시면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막힘없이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드레스룸 하실 공간이 나옵니다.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여기도 깔끔하게 구분을 해놨죠. 그래서 좋고요. 안쪽에 보시면 시스템 장 들어와 있죠. 이것도 옵션으로 드립니다. 해서 옷 수납하시기도 좋고 가전이나 이런 가구들 구매 계획 있으신 분들한테도 좀 절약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안방 욕실인데요. 확실한 샤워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이 확실하게 확보됩니다. 이 집의 큰 장점이고요.
대형 거울 슬라이딩 장과 젠다이 세면대 변기까지 잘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호재가 매우 많은 청라에 있는 신축 안내해 드렸는데요. 옵션 사항이 매우 많습니다. 에어컨 2대에 공기 순환기, 냉장고, 김치 냉장고, 방파오븐 시스템장, 지역난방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와 손끼임 방지 시공 등 매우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전 가구 구매 계획 있으신 분들 절약하시기도 좋은 그런 집이다 안내 드리도록 하고요. 여기가 호재가 많다고 했잖아요. 지하철 7호선, 서울에서 오는 7호선이죠. 강남으로 가는 지하철 7호선 연장 계획이 있기 때문에요. 그런 지하철역인 부분도 좋고요. GTX D2가 여기를 지나갈 예정입니다. 해서 호재가 매우 많죠. 더 많으니까 쭉 나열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코스트코는 이미 들어와서 운영 중에 있고요. 스타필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 복합단지가 예정되어 있어서 병원 자주 다니시는 분들, 이분들도 이게 얼마 안 남았어요. 금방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좀 이용하시는데 괜찮은 위치가 아닐까 싶고요. 하나금융타운이 들어오죠. 그리고 정돈된 신도시의 인프라입니다. 그리고 롯데타워보다 100m 낮은 시티타워도 호수 중앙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것도 상징적으로 매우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3연륙교라 해서요, 영종도와 연결되는 그 대교가 하나 더 만들어집니다. 지금 이미 영종대교가 있죠. 그거 말고 하나 더 되기 때문에 이런 호재들이 겹쳐서 부동산 가치 상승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기대가 돼요. 그리고 청라하면 대형 호수공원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산책하시기도 매우 좋습니다. 집 바로 옆이에요. 해서 생활하시기 매우 좋은 위치에 호재까지 많은 지역이다. 이렇게 위치 정리해드리고요. 지하철역 7호선 연장 계획도 있지만 2호선도 연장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다 개통이 되면 인프라가 매우 좋아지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 구조적 특징으로는요, 일단 옵션 사항 매우 많아서 아까 정리 다 해드렸고요. 그리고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 2개 공간이었습니다. 주방 옆으로 이렇게 팬트리로 쓰실 만한 베란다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이런 점 또한 장점이다 생각이 들고요. 안방에는 또 드레스룸 공간까지 있죠. 해서 옷 수납하시기도 좋은데 화장실 옆에는 따로 수납을 하실 수 있게 붙박이 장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큰 장점이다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 욕실에 확실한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이 나온다. 이런 점도 공간 활용하기 좋겠죠. 양방향 지하 주차장으로 주차 공간 또한 매우 좋습니다. 해서 스트레스 없으시고요. 고속도로 IC들도 매우 인접하게 여러 개 되어 있기 때문에 공항 쪽으로 이동을 하시든 서울 쪽으로 이동을 하시든 부천 쪽으로 이동을 하시든 이동하기 매우 편리하다. 이렇게 정리드리도록 하고요. 원분양가에서 9,400을 내렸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추가 할인까지 들어갔어요. 그래서 금액적으로 청라에서는 가장 저렴한 신축이기 때문에 빠르게 서둘러서 보셔야 된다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입주금 또한 1억 1,000 정도인데요.
지원이 있다고 했죠. 추가적으로 지원이 받으시면은 훨씬 더 줄여집니다. 거의 반 정도 줄여지기 때문에 진입장벽 또한 낮은 신축이니까 빠르게 서둘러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